응? 이게 뭐지? 이게 안녕하세요라는 게임인가? 어? 아! 뭐지? 이상하네. 일단은 강아지가 있네? 이 강아지로 뭐 하는 거냐? 이 강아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일단은 내가 잘 키워줘야겠어. 응? 뭐야? 뭐야? 어? 이게 뭐지? 일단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엥? 뭐야? 뭐지? 응? 이상하네. 이런 거 없었는데. 뭐야? 왜 이런 게 생기는 거지? 왜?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. 이상하네. 이렇게 해서 잡는 거긴 한데, 또 어딨냐? 아! 아, 오! 호박이다. 아! 뭐야, 만렙인가? 왜 이렇게 안 잡혀? 응? 뭐야? 뭐야? 응? 아! 으이씨, 무슨, 응? 응? 움직이지 못하겠어. 어? 응? 응? 왜 이래? 응? 이게 뭐냐? 아! 왜 이러는 거지? 일단 도망가고 보자. 으아! 으아! 무서워. 으이씨. 내가 왜 이런 총을 메고 있어야 되는 거야? 응, 강아지다! 일단 도망가자. 으아! 아, 무서워. 으아! 으아, 또 나왔어.
나도 빨리 고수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. 그냥 날아가기만 하는 게임인가? 이거 도대체 뭐하는 게임이야? 으악! 아, 무서워. 으이, 나무 위로 올라가자. 올라가지지 않아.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 도대체. 으악! 에? 뭐야? 내 강아지. 내 강아지. 내가 잘 키워줄게. 근데 이거 어떻게 키우는 거지? 샤워하고 싶다는데 샤워하는 데가 어디지? 아, 그래. 좋은 생각이 났다. 이 물은 좀 아닌 것 같고. 아, 뭐야. 이 게임 이상한 것 같은데. 아하, 여기서 씻기면 되겠다. 흑. 응? 예! 드디어 씻겼다, 강아지를. 나이스. 아, 좋아라. 강아지 돌아왔네. 근데 좀 꾸질꾸질한 것 같으니까 더 씻겨. 아! 뭐 하는 거지? 학교에 가고 싶네. 나나나나나. 내 학교가 어디지? 아, 학교 저긴가 보다. 오, 저기 온천이 있네. 온천 가서 씻기면 되겠다. 나이스. 예. 걔가 온천에서 씻기다가 이상한 사람한테 내 강아지를 줘버렸어. 이 게임 도대체 뭐하는 게임이야? 으아, 이 게임 너무 싫어. 이 게임 도대체 뭐하는 게임인 거야? 이씨, 망해버려라. 으아!
아, 그래. <laughs> 내가 죽자. 이 게임 하지마, 얘들아. 이 게임 너무 어려워.